감독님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고 아마 많은 분들도 범죄도시4 감독님이 어떤 분이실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실 거란 생각을 하는데요. 감독님이
그럴까요? 관심이 있을까요? 저한테 없을 것 같은데.
일단 저는 관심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액션 씬에서 거의 뭐 탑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 네,
아이고. 그래도 뭐 물량적으로 제가 일을 제일 많이 오퍼를 받으니까 뭐 그렇게 얘기가 나온 거 아닌가 싶습니다.
음, 아, 네.
예.
자, 액션 씬에 진짜 오래 계셨잖아요. 그러면 이제 보는 외모도 그렇고 좀 싸움도 잘하실 것 같고 좀 성격도 거칠으실 것 같은데 실제 성격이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전혀. 빠른 인정과 사과를 되게 좋아해요.
아,
잘못 행동한 것에 대해서 빨리 인정하고 빨리 사과하는 걸 되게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그러다 보니까 다른 분들한테 본인이 잘못한 걸 되게 창피하지 말고 그냥 빨리 얘기하고 빨리 사과하면 끝나는 얘기니까 저도 누군가에게 그런 걸 좀 요구하는 편이고 저도 그러려고 많이 노력하는 편이고 그렇습니다.
음, 음, 음. 빠른 인정과 빠른 사과.
그렇죠.
좀 솔직한 걸 좋아하시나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조금 돌려 말하기를 잘 못하고 직설적인 화법을 많이 구사하고 그래서 뭐 요즘 MBTI 많이 얘기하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저한테 상처를 많이 받는다라는 친구들도 좀 있고.
MBTI가 어떻게 되시나요?
저는 ESTJ예요.
아, 엄격한 관리자형.
네, 맞아요. 네.
음,
저의 밑에 동생들이 좀 힘들죠. 근데 그 안에서도 저의 피셜로 되게 인간적이긴 한데 <laughs> 내 동생들 나 좋아해 라고 하면 그건 네 생각이지 이 사람들이.
음. <laughs>
애들이 그랬는데 뭐 제가
근데 그런 거 없어도 딱 외모 보면 알아서 잘하게 될 것 같은데요.
그렇진 않은 것 같아요. 외모는 덩치가 큰 사람은 많이 있으니까.
음,
근데
많이 있나? 20년 이상 종사하셨잖아요.
네.
액션 씬에 들어오시게 된 계기가 어떤 거예요? 직업이 세상에 이렇게나 많은데.
제가 어렸을 때 이렇게 장래 희망 같은 거 쓰잖아요. 근데 전역 형사, 체육 선생님 이런 걸 많이 썼었어요.
네. 형사.
조금 남자다운 직업이라는 거를 많이 썼던 것 같아요.
음,
고등학교 졸업할 때쯤 이제 제 친구 이제 고등학교 동창 중에 박지훈이라는 배우가 있는데 황해 권상사로 나오는 이제 배우인데 그 친구가 16살, 그러니까 중3 때 캐스팅이 돼서 고1 때 영화를 찍었어요.
음, 음,
그 영화가 김성수 감독님의 러너웨이예요. 고1 때부터 영화 배우를 했으니까 저희한테 엄청 이슈가 됐잖아요. 친구들 관계 사이에서도.
음,
그 친구를 고3 때 길에서 우연찮게 만났어요. 그래서 반갑다, 어떻게 지내냐 뭐 이런 얘기 하다가 정두홍 감독님한테 액션을 좀 배우러 왔대. 스턴트맨이 아니라 그냥 액션 배우로 이제 액션을 배우러 왔다.
음,
그래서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저 쫓아갔어요. 선배님들의 운동하는 걸 이렇게 보고
음,
너무 멋있는 거예요. 제가 남자다운 직업을 좀 좋아했을 때니까 되게 신기하고 너무 멋있었어요.
어,
근데 제가 할 수 있다고 생각은 안 했고 그냥 경이로웠어요. 정 감독님을 비롯한 선배님들 촬영 가시고 하면 저는 그때 팀원이 아니었고 그 친구 따라서 그냥 운동을 했어요.
음,
처음에 그 친구가 저를 액션을 알려줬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뭐 이렇게 비디오 테이프로 해서 성룡 따라하고, 그러니까 디테일한 기본 동작은 이 친구가 나를 알려주면서 그렇게 한 몇 개월 지나다가 제가 이 액션, 이 스턴트 쪽에 매력에 빠진 거예요.
아, 어, 음,
그게 이제 고3 때 말이었는데,
음,
그래서 이 친구는 이제 대학교에 진학을 하기 위해서 대학교를 이제 갔고, 저는 액션스쿨을 들어와야겠다 라는 생각에 계속 혼자 운동을 했어요.
아,
졸업을 하고 20살이 되는 해 액션스쿨을 찾아갔죠. 정식으로 찾아가서 그때는 액션스쿨이 이제 1기생을 받기 전이에요.
음,
98년도 혼자 한 6개월 정도 운동하다가 이제 찾아뵙고 이제 말씀드렸죠.
음,
그때가 쉬리 훈련하고 있을 때예요.
음.
최민식 형, 석경님, 이지현님 제작 발표회를 저희 액션스쿨 내에서 조금 크게 했었거든요.
아, 1998년도?
스턴트 쇼 같은 걸 했어서 그때 이제 찾아가서 정감독한테 말씀드렸죠. 하고 싶다.
음,
그때도 이제 덩치가 되게 일반인은 아니었으니까 정 감독님이 이제 저를 보시고 뭘 못할 것 같았나 봐요. 근데 이거저거 시켜보시더니 그래도 기대치가 워낙 없었으니까 <laughs> 요놈 봐라 요게 있었나 봐요.
음, 음,
그래서 부모님한테 각서를 받아오라 하시고 아버지를 찾아가서 각서를 받아서 뭔가 사고에 대해서 책임을 묻지 않겠다라는 각서를 받아서 갖다 드리고 정식 팀원으로 이제 출근을 하게 됐죠.
음.
배터리가
내 거다. 배터리.
배터리 나갔나요?
네네.
잠시만.
와인 맛있는데?
어떤 남자가 준 거예요.
그래서 맛있구나. 그게 이제 98년도 네, 액션스쿨 1기가 생기기 전이고 이제 1기생들이 들어왔었어요.
음, 완전 초창기 멤버네요.
거기에 네, 저는 이제 설립하고 나서 바로고 1기 중에 이제 유명하신 분으로 박성웅 배우가 1기 반장이었어요.
완전 바로, 아. 아, 아, 진짜요?
지금도 엄청 친하게 지내지만, 네, 그럼요.
어, 진짜요?
근데 성웅 형이랑 저랑 6살 차이 나요.
와,
근데 많죠.
그분이 더, 네?
이거 잠깐 꺼도 돼요? 이분 아까 플라잉 미팅 뭐라 그랬죠?
아유, 아, 저,
네, 성웅 형이 <laughs> 저보다 6살 많은데 그때 아무튼 반장이었고 저는 어쨌든 강사였으니까 그렇게 그래서 제가 조금 지금도 많이 까불어요. 제가 고등학교에 광고 사진과를 나왔는데 연관이 없지만 또 아예 없는 것도 아닌 느낌이 좀 있고 그런 미디어적인
오, 사진 조금 더 뭔가 감성적인 느낌? 있는 것 같아요.
사진이요?
사진은 뭔가.
사진기를 돌리면서 놀았으니까 이렇게.
아, 사진 돌리면, 그때도 액션을 하시면서.
농담입니다. <laughs> 아무튼 네, 그렇게 액션계에 빠지게 됐죠.
아, 네. 음,
근데 훈련을 어떻게 버티지? 그때처럼 운동시키면 못할 것 같은데 약간 이 생각은 있죠.
아, 어느 정도로 운동을 하셨었어요?
그냥 시간적으로는 <clears throat> 10시간 정도 운동을 했었던 것 같고,
음,
실제로 움직이는 시간이, 쉬는 시간 없었으니까 거의. 쉬는 시간 따로 없었어요.
10시간을 계속,
그게 없어요. 휴식이 없어.
그러면 계속, 계속 움직여야 돼요?
계속해요. 잠깐 물 마실 때, 그리고 화장실 갔다 올 때 잠깐 쉬고, 아침 8시에 산에 가서 산 구보하고, 10시 출근이었거든요.
친할 것 같아요.
산 구보하고, 출근해서 다시 구보, 운동장 구보, 그러니까 그러면 10시 전에 출근해서 청소 대충 하고, 그리고 이제 오전 운동 10시부터 12시까지 2시간 하고 나면 12시부터 밥을 해 먹었어요.
음, 네.
그때 밥을 해 먹었어요.
아, 밥은 주나요? 아유, 해먹었어.
저 때는, 제가 막내 때는 밥을 이렇게 지어서 해 먹었어요.
아, 식당이 있는 게 아니라,
없어요, 없어요. 뒤뜰에 이렇게 버너랑 이렇게 해서 같이 해서, 뭐 예를 들면 반찬이 필요하니까 소량의 배달을 시켜요.
아, 뒤뜰. 아,
밥집에다가 찌개 몇 개랑 이렇게 반찬을 오면, 그때 인원이 저희가 한 10명 정도 됐어요.
어,
액션 다 선배님들이니까 밥해서 이제 같이 먹고, 저는 또 막내니까 뒤처리하고, 1시에 나가서 운동을 저녁 6시, 7시까지 하고,
음, 음, 음.
8시 후에 합기도를 가요. 2시간을 운동하고 10시에 집에 가요. 그랬었어요. 아무튼 운동은 되게 많이 했었어요.
와.
물론 젊음을 준다면 다시 되돌아가고 싶지만, 와, 그렇게 운동시키면 못할 것 같은데 약간
근데 그렇게까지 하면 아, 그만두고 싶다라거나, 뭐,
3일하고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운동 3일 하고 진짜 그만두려고 그랬어요. 한 10시간 가까이 훈련을 하니까 이제 3일하고, 아, 이거는, 왜냐면 집에 가면 솔직히 속옷을 못 벗었어요. 땀에 다 젖어서 속옷이 달라붙어 있는데 다리가 안 들리니까 이걸 다리 들어서 이렇게 벗어야 되는데 다리가 안 들리니까
약간 오버하시는 거 아니에요?
1도 저희 화장실 대각선으로 누워서 울면서 이렇게 팬티를 말아가지고 속옷을 말아서 이렇게 울면서 며칠 그랬단 말이에요.
음,
근데 3일 하고 나서, 아, 이거 사람이 할 게, 아, 그만큼 그 능력치가 있는 만큼 나는 안 되는 건가 보다.
음,
너무 이건 진짜 죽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어, 어,
근데 저희 엄마가 이제 한마디 하셨어요. 우리 엄마 원래 그런 말씀을 하시는 분이 별로 아니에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믿어주시는 분인데 그만둔다 그러니까 칼을 뽑았으면 뭐라도 하나 써놔야지.
음,
딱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 말 생전 들어본 적이 없어, 우리 엄마한테.
어, 오,
그래서 내가 뭔가 되게 세게 다가오더라고요. 그래서 그래, 더 나가자.
어,
그래서 나갔어요. 2, 3주가 지나니까 이제 몸에 배더라고요. 그 부분이. 그래서 이제 알도 좀 이렇게 풀리고,
아, 어. 조금 이제 편하게 벗을 수 있으셨나요?
한 2주 지나가니까 조금 다리는 들리고.
음, 아, 그래.
근데 똑같이 말아서 벗어도 눈물이 나진 않더라고요. 네, 익숙해지니까.
아, 그렇구나. 사람이 익숙함이란 무서운가 봐요.
그럼요. 네.
근데 어머님도 확실히 액션 감독님의 어머니셔서 그런지 딱 썰어라 이런
엄마가 되게 대장부 느낌이 많으셨고, 예, 그러셨고,
대장부세요? 어떤 분이세요?
엄마 되게 제가 엄마 성격을 많이 닮은 것 같아요. 지금 생각해보면 되게 엄마가 되게 그냥 간단하게 얘기하고 막 정겹게 아들과 엄마의 대화는 별로 없었어요.
음, 음, 음,
막 정겹게 막 꽁냥꽁냥 하는 대화를 제가 애교를 핀다든지 엄마가 막 저를 되게 사랑스럽게 걱정한다든지 마음이 그렇진 않지만 그런 외적으로의 어떤 그런 것들은 많이 없었고, 하지만 엄마가 저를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생각한 적은 없어요.
음, 음, 음,
엄마는 지금 안 계세요. 돌아가셨어요. 재작년에.
아이고. 흥행하시는 거 봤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게 좀 아쉽긴 해요. 개인적으로 그런 생각 안 하고 살다가
음,
왜냐면 아버지는 이제 시사회도 오셨고 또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제 동석이 형 사진 찍고 가시려고 너무 좋다고 해서 동석이 형 사진 찍어드리고 갔는데 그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음, 음, 음.
아, 우리 엄마도 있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라는 생각이 딱 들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예, 그거는.
얼마나 좋아하셨을까. 칼을 뺐으면 썰어라 이게 멘트가 없었으면 또, 예, 아,
그럼요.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죠. 그 얘기를, 아까 제가 엄마한테 그런 얘기를 안 맺혔으면 그냥 혼자 판단하고 아, 안 나가야겠다라고 했었으면 사실 없죠.
음,
이 자리에 없죠.
칼을 뽑았으면 썰어라 해서 그래서 이렇게 많은 액션씬을 썰고 <laughs> 이렇게 되셨군요.
그렇죠. 많이, 많이 썰고 찌르고.
아버님께서는 요새 좀 어때 하세요?
너무나 좋아서 원래 우리 집의 분위기가 되게 건조했었는데 저는 물론 무술 감독을 하다가 감독이 된 거에 대한 당연히 더 큰 일이지만 되게 내가 느끼는 온도는 나는 그냥 똑같이 그냥 영화 일을 하고 살았는데 주변에서 너무 온도가 다른가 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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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버지가 막 내 기사나 무슨 영상 같은 거를 육촌 형제들이 모여 있는 데다가 <laughs> 단톡방에 막 올리신다든지 새벽에.
음.
예, 예, 그러니까 좀 아버지가 많이 기쁘시구나, 기뻐하시는구나라고 생각이 좀 들고, 예, 기분이 좋죠.
새벽에. 어, 음, 음.
그런 거 봤을 때.
혹시 뭐 동네에 현수막 이런 것도 있나요? 범죄도시 4 감독 허명행.
모를 거예요, 많이. 예, 그렇게 생각이 들어요.
아, 그래요. 베를린도 갔다 오셨잖아요.
네.
영화 초청 받아가지고. 그때도 막 기분이 어떠셨? 그때는 진짜 좋지 않았을까요?
가 보니까 이제 약간 아, 왔구나 실감이 되었어요. 예.
그 배우들도 많이 만나보셨어요?
아니요? 저희끼리 있었는데. 저희끼리 놀고 저희끼리 즐기고 팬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시는 게 조금, 어?
어, 그러셨구나.
물론 이제 다른 배우들 다 알더라고요. 아무튼 재밌었어요, 저는.
재밌었다. 액션 그 씬에 들어오면서 내가 이 정도 위치까지 갈 거다라고 생각을 했던 적이 있으세요?
제가 무슨 위치가 있죠 지금?
지금요, 여기 홍대 입구. <laughs>
근데 한 가지 그런 건 있었어요. 제가 젊은 친구들, 제 후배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싶은 것들, 이게 누군가는 저한테 성공했다고, 아직 저는 갈 길이 먼데
음, 음, 음. 음.
어떻게 말 그대로 어떤 걸 꿈꾸고 살았냐라고 한다면, 저는 저의 팁은 그래요. 저는 이 내 바로 앞에 있는 걸 해결하는 걸에 집중했어요.
어,
저한테 바로 주어진 임무. 제가 액션스쿨 막내 때 저한테 주어진 어떤 것들. 청소면 청소, 아까 말한 밥이면 밥, 훈련이면 훈련. 그거를 한 계단 한 계단 잘 해나가면 다음 걸 주더라고요. 그것도 잘 소화를 해내면 또 다음 임무가 오고 조금씩 큰 임무들이 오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그게 세월 한 7년 정도가 지나고 종환님께서 무술감독을 해보지 않겠느냐라는 게, 제가 무술감독의 꿈을 꾸고 살지 않았어요.
음,
저는 형들이 인정하는 동생, 이 첫 번째였어요.
음, 아,
그렇게 하기 위해서 제가 몸이 큰데도 운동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그런 모습들이 형들이 봤을 때 되게 대견스러워 보였겠죠.
음,
그러면서 다음 임무를 줄 수 있는 사람을 고를 때 누굴 시키지라고 했을 때 1번이 학교 생활을 열심히 하는, 액션스쿨 생활을 열심히 하는 애들. 자기 앞에 주어진 계단을 차근차근 잘 밟아 올라가면 당연히 이 임무를 얘한테 주어도 되겠구나라는 자격이 주어지는 거죠.
음,
한 방에 되는 게 어디 있어요?
음, 음,
없어요, 절대. 한 방에 되는 게 절대 없어요. 그 된다 하더라도 그 계단을 올라가면서 보는 것들 있잖아요.
네,
그게 나의 재산으로 쌓이는 건데, 혹은 누가 엘리베이터 타고 꼭대기까지 올라왔어요.
네, 맞아. 네, 네,
이 중간 걸 아무것도 못 봤어요. 그럼 여기에 계속 오래 머물기가 힘들어요.
음,
느리지만 천천히 올라온 애하고는 다르죠. 완전히 달라요. 그래서 제가 후배들한테 너 꿈이 뭐야 하면 막 진짜 좀 허무맹랑한 얘기를 하는 애들도 있어요.
음,
헐리우드 가가지고 막 이런 처음부터 막 이제 시작하는데, 그럼 너무 물론 꿈은 크게 갖는 게 좋긴 하나 일단 주어진 임무에 최선을 다해서 그걸 무조건 클리어해.
음,
그래야 다음 임무가 너한테 오는 거야. 저도 그렇게 살았고 변할 수가 없어요.
네. 주변 가까운 사람들한테 먼저 인정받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내 앞에 있는 일 처리를 제대로 못하는데 어떻게 저기를 가요? 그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요즘 뭐 우리 팀원들 뿐만 아니라 요즘 좀 젊은 친구들이 조금 자기의 노력보다 허황된 걸 꿈꾼다면 사실 그렇게 운이 좋을 수 있어요. 가끔 만에 하나, 천만에 하나.
음,
근데 그거는 되게 진짜 우연한 케이스고 영원할 수 없어요.
음. 너무 좋은 말씀이신 것 같아요. 사실 감독님도 20년이란 시간이 걸리셨잖아요. 한 길만 20년을 이렇게 파셨잖아요.
27년 됐습니다.
27년이요? 그럼 나이가 어떻게 되시?
네, 제가 어려 보여서 그렇지. 네?
나이가 어떻게?
제가 10대 때부터 했다 그랬잖아요.
아, 그러셨군요.
12살? 40대입니다. 40대.
네, 40대 초반.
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저도 그렇고 잘 되면 좋은데 가는 길까지가 너무 이렇게 포기하고 싶고 어떨 때는 그냥 나 이러다 끝날 것 같고 아무 일이 없을 때도 있고 슬럼프가 오잖아요. 그때 어떻게 견뎌야 되나요?
두려움도 우울함도 본인 생각이 만드는 거거든요.
음,
아무도 외압을 주지 않아요. 비슷한 외압은 누구나 다 받죠.
음,
어떤 타인에 대한 외압. 근데 본인 스스로 그거를 더 깊게 만드는 것. 그렇기 때문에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말고 그냥 남들의 얘기 많이 듣지 말고 그냥 본인이 할 게 정해졌잖아요. 내가 어떤 걸 해야 되는지 그냥 그걸 하면 돼요.
네.
그냥 그걸 하면 돼요.
음,
누가 뭐라 해도 그냥 일단 그걸 하면 돼요.
음,
근데 그거를 하지 않고 아, 내가 하려고 했는데 와 이런 얘기 저거 그거 안 해요.
음,
그러면서 슬럼프가 오고 그러면서 우울증에 빠지고 자괴감이 들고.
음,
근데 일단은 내가 목표한 것에 대해서는 남의 시선을 신경 쓰지 말고 일단 해야죠. 조언이나 좋은 얘기들은 들을 수 있으나 내 인생의 판단은 내가 하잖아요.
맞아요.
네, 그 책임도 내가 지는 거고.
음,
그렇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될 일은 일단 하세요. 안 하는 것보다 나아요.
일단 해라.
그럼요. 일단 하고 나면 시각이 달라져요. 내가 해내고 나면 그들의 말이 옳을 수도 있겠지만 아, 아니었다라는 걸 내가 몸으로 증명하는 거니까 그거는 나중에 필드에서 27년을 일했단 말이에요.
음, 그런 자신감은 어디서 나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정도의 자신감도 없이 어떻게 일을 해요?
이제 좀 액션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액션 영화를 별로 좋아하지 않았어요. 사람들이 주변에서 액션 영화 재밌다 그러면 나는 안 싸웠으면 좋겠다. 싸우려고 할 때, 야, 우리 화해하자.
화해?
그냥 편하게 악수하고 사랑해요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왜 액션 영화가 이렇게 있을까 이런 고민이 있었어요. 근데 또 감독님 영화도 보고 신세계라던가 뭐 아수라라던가 여러 가지 작품을 또 접하면서 아, 이것도 뭔가 미묘한 사람의 감정의 표출이 되는 게 액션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하나의 액션이 언어다라는 생각을 또 하게 됐는데 액션이라는 게 무엇인지 좀 본질에 대해서 물어보고 싶었어요.
액션은 아까 말씀드린 주신 거에 답이 있는데 화해할 수 있으면 화해하는 게 맞아요.
네. 음.
말 그대로 말로 할 수 있는 사이고 그 정도의 사건이면 대화로 풀 수 있죠.
음, 음,
내가 오해했다, 야 미안하다, 그래 악수하고 이럴 수 있죠. 그런데 제가 무술감독할 때 되게 많이 하는 작업이에요.
음, 음,
이게 뭐냐면 저도 개연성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근데 이제 액션을 지향하는 오락 액션 영화의 포맷은 달라요. 저는 되게 느와르적인 거, 되게 드라마가 강한 작품을 되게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안에 들어가서 이제 감독님과 대화를 할 때 보면 이들이 왜 싸우는 거에 집중해요.
음,
이들이 왜 싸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음,
그래서 제가 액션 시퀀스를 뺀 적도 있어요. 싸우면 안 된다.
아,
관계와 감정이 안 쌓였잖아. 그쵸? 싸우지 말자. 얘가 얘를 칠 수 있는 정도의 감정은 안 생긴다.
음,
그러면 감독님한테 여기 감정을 더 끌어올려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싸울 수 있게끔 꼭 싸워야 된다면.
음, 음,
근데 드라마가 이게 맞다고 하고 이 관계가 이게 맞다고 하면 이렇게 싸우면 안 된다.
음,
다른 표현의 감정 시퀀스를 하자. 내가 너를 칠 수 없으니 잔으로 내 머리를 얘를 부시고 자해를 한다든지 이건 할 수 있잖아요.
음. 아수라에서 이렇게 정우성이 컵을 입으로 막 씹는 그거 있잖아요.
컵. 네네.
그거는 어떤 감정?
그거는 김성수 감독님이 시키신 건데
음, 음,
그 제가 연출자가 아니니까 디테일은 잘 모르겠어요. 김성수 감독님 만나면 여쭤볼게요.
음.
근데 왜냐면 그거는 왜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전화 한 통 한번 해보세요. <laughs>
<laughs> 네. 그 한도경이가 할 수 있는 감정 표현이겠죠. 박성배를 앞에 두고 아씨 얼마나 제가 영화를 깊게 봤으면 캐릭터가 아직도 생각나네요.
음, 음, 음,
박성배를 두고 그 분노 표출을 직접적인 게 아니라 뒤에 상황도 풀어야 되니까 최선의 분노 표출을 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리고 실질적으로 그런 분들이 예전에 많이 있었어요.
맞아요.
컵을 씹는 분들이.
아, 그래요? 아, 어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거는.
혹시 마이스토리 아니신가요?
저요? 아, 저도 아니에요. <laughs> 농담입니다.
아,
아무튼 액션 시퀀스에서 그 감정을 쌓는 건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걸로 감독님이랑 되게 많이 싸운 적도 있고, 액션은 사람 감정의 폭발의 극대화인 거죠.
음, 음,
화가 너무 날 때 사람이 몸을 떨잖아요.
네, 음,
몸이 불 떨린다고 하잖아요. 이게 왜 그런 줄 아세요? 저도 이제 이거는 100% 사실인지 모르겠어요. 제 들은 얘기로는 뇌에서 이거는 말로 해결이 안 된다, 싸우라는 신호를 보내는 거래요.
음,
그러니까 몸이 발을 떨리는 느낌까지 가는 게 싸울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음,
여기서 이성을 잃으면 사건이 벌어지지, 격투의 사건이 벌어지는, 그게 이제 감정의 폭발인 거죠.
맞아요.
컨트롤이 안 되는. 근데 그런 것을 대중들이 이해할 수 있게끔 상황을 만들어야 되는 걸 제가 많이 감독님들 도와드리는 건 그런 부분이에요.
음. 아, 근데 주변에서 많이 얘기하는 게 감독님 하면 신세계 엘리베이터 씬 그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장면이 진짜 충격적이었고 제 주변에 신세계 영화만 10번 넘게 봤다는 사람이 진짜 많거든요. 근데 그 장면이 너무 잔인하잖아요. 어떻게 그렇게 엘리베이터에 들어가서 그런 장면이 연출이 된 건지.
엘리베이터에서 싸우는 거는 이제 설정이 돼 있었고, 이제 어쨌든 지하 주차장부터 시작하는 엘리베이터 씬이 그게 정청의 시퀀스거든요.
음,
정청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시퀀스예요.
음,
극중으로 따지면 조금 뒤늦게 나오지만 한 번도 정청이 무서워 보이는, 계속 대단한 사람처럼 비춰지는데,
음, 음,
행동적으로는 그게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좀 제대로 보여줘야겠다라는 생각을 했었고, 샷적인 상황도 조금 세게 해서 한 차로 이제 3명을 받아버리거든요. 정청이 얼마나 무서운 사람인지를 보여주는 시퀀스이기 때문에 리얼한 베이스를 깔고 어느 정도 과장되는 상황을 만들 것인가. 말 그대로 6대1로 칼부림이 나면 누군가의 시선으로 저게 말이 돼? 하지만 영화적 시선으로 말이 된 상황을 보여주는 거죠. 신세계 때도 엘리베이터 촬영 액션은 찍고 저는 쉬고 있었어요. 뒷상황을 이제 찍어야 되니까. 근데 원래 뒷상황은 그게 아니었어요. 원래 뒷상황은 뭐 이거는 다른 상황이 있었어요. 근데 말이 안 된다가 된 거예요. 그럼 이게 안 맞죠 하면서 촬영이 약간 중간에 살짝 스톱이 됐었어요. 이렇게 밖에서 놀다가 왜 그래? 라고 물어봤더니 스톱이 돼서 이렇게 회의를 하고 있다. 나한테 오라 그래서 갔어요. 들어보니 원래는 전투경찰들이 의경들이 와서 문이 열면 싸우고 있는 상황이에요. 걔들이 들어가서 때려잡고 싸움을 말리는 게 원래 시퀀스였어요. 근데 이제 여러 가지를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정청이 누워있는 상황에서 애들 못 덤비고 정청의 무서움을 또 보여주고 싶다고 해서 들어와 들어와 했는데도 못 들어오고, 사실 그 시퀀스는 제가 이제 이런 얘기를 했을 때 만든 거예요. 시나리오적인 걸 바꾼 거죠. 이거를 이제 뭐 하다가 다 회의에서 안 풀리니까 다 떠났어요, 그 자리에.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있다가 정민이 형한테 말씀드렸죠. 정민이 형이 어? 그거 괜찮은데? 야, 감독 불러와봐. 감독님 오셔서 감독한테 또 얘기했어요. 이렇게 괜찮은데? 오케이, 이렇게 찍자 해가지고 그걸 찍은 게 영화로 나온 거예요. 그게 마지막 버전. 그러다 보니 그날 저녁에 감독님이 밥 먹자 그래서 밥을 먹으면서 허 감독 연출해볼 생각 없어? 내가 시나리오 줄게. 그때는 그러셨어요. 지금 안 주셨지만. <laughs> 감독님 입장에서는 좀 고마움이 있었겠죠. 왜냐면 그 시퀀스를 좀 해결이 안 되는 걸 풀었으니까. 뭐 신세계를 얘기하자면 그렇습니다.
더 많은 질문을 하고 싶었는데 장소가 시간이 끝나서 일단 끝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게 얘기한다고?
<laughs> 나머지 질문은 한 번 더 모이기로.
아, 진짜로요?
네.
아니 혼자 이거 <laughs> 일방적인.
<laughs> 다시 뵙기로 하겠습니다.
제가 아, 알겠습니다.
아니, 못다한 이야기 너무 많기 때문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독님 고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끝.